리플 소송 이야기입니다. 오월 이십일일 날 리플과 에스이씨의 전화회의가 있다고 합니다. 자, 형들 어쨌든 전화번호는 이렇게 클릭하시면 되는데 안 하시는 게 좋겠죠. 요금 이빠이 나올 겁니다, 형들. 중요한 거는 이런 내용인데, 리플사에서 제출한 내용인데 되게 복잡하죠. 아, 뭐 많습니다. 변호사들이 이렇게 치밀하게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 형들께 전달하고요. 에스이씨가 리플이 증권이라고 주장을 하지만 규칙을 제정하고 판명하는 그런 공식적인 채널이 아니라 대중들에게 사전 통보를 했다는 부분. 이건 아무리 좋게 봐줘도 관심종자들이 하는 일이지 에스이씨에서 이딴 짓 하면 안 되는 걸로. 그래서 이것 자체로도 엄청난 법적 문제가 있다는 것을 지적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고요. 이것만으로 법원은 에스이씨의 여러 모션, 행동들, 대응들 그런 것들을 거절할 독립적인 근거가 있다는 점, 이런 점을 형들께 언급해드리겠습니다. 내용에는 리플사는 리플 보유자에게 암시적으로조차 이익을 약속한 적도 없고 리플 보유자들과는 관계가 없는데 대부분 오픈마켓에서 리플을 샀다 그렇게 얘기 나오고, 투자 계약이 아니고 수익 보장 이런 거 없이 거래소에서 매수 버튼 누른 건데 여기에 대한 증거들이 많이 있으니 법원은 이거 꼭 좀 봐달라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아, 우리는 막 정당하게 했다고요.
또한 크리스 라슨, 크리스 라슨의 과거 에스이씨와의 다툼 이야기도 들었던 모양인 것 같습니다. 비슷한 사례로 예전에 크리스 라슨이 이전 회사 대표일 때 비슷한 걸로 한번 에스이씨에 경고받은 적이 있었는데 그 당시 프로토콜에서 어떤 사항을 리플이 또 위반했었던 것 같다. 너 이번에 과거에서 한번 어겨서 우리랑 싸웠는데 이번에 또 어겼어? 이건 고의 같은데 라고 뭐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었다. 그래서 리플사는 크리스 라슨이 과거 다른 회사의 씨이오였다가 에스이씨와의 충돌을 사퇴한 거라 지금 리플이랑 뭔 상관이냐를 시전 중인데 이건 에스이씨가 그냥 선 넘은 겁니다. 법인이면 그전 회사 일로 그걸로 끝내야지 뭔 연좌제도 아니고.
말꼬리 슬슬 무네. 에스이씨가 제출한 문서를 보면 리플이 하는 방어를 뭔가 애매하게 framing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형님들 여기서 보면 investment contract, 투자 계약이라는 단어가 들어있는데 에스이씨가 올인을 한 듯합니다.
예전에 투자계약 사례로 에스이씨가 들고 나온 것들에 보면 반드시 이 단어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미래의 투자 수익에 대한 약속에 대한 부분이 있어야 하는데 이 부분이 리플은 전혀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혹시라도 직간접적인 내용이 나올 때까지는 에스이씨는 리플의 내부 보고서를 포함하고 문서란 문서는 어떻게든 다 들고 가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갖고 와, 갖고 오라고!
그리고 지금 현재 에스이씨가 들고 있는 문서, 어, 리플사가 제공한 그 문서죠. 그 문구가 빠져있다. 즉 투자 계약이 아니라는 결론은 뭐 사실상 정해진 수순이다.
해는 슬슬 보이기 시작합니다, 형들.